이혼숙려캠프 역대급 사연이 드러난 맞바람 부부입니다. 남편은 베이비시터와 바람을 피웠고 아내 역시 소송 기간 중 다른 남성과 동거를 했으며 전혀 대화가 통하지 않는 독불장군 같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에스엔에스를 살펴보면 현재도 이혼 소송은 진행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방송에서 아이를 대하는 그녀의 강압적이고 무신경한 태도로 인해 많은 비난이 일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녀의 에스엔에스를 찾아보면 직접적으로 디엠을 보내 그녀를 비난하는 이도 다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의 스레드를 살펴보면 그녀가 둘째 아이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엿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방송 직전인 십일월 십칠일에 올린 글을 살펴보면 나는 아이를 깨워서 학교에 보내지 않는다. 스물두 살 첫째도 초등학교 때 그랬고 열한 살 둘째도 스스로 일어나 챙겨 입고 먹고 준비해서 학교를 간다. 이것이 아동학대라고 생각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방송에서 보면 아이가 혼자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가는 부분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아침부터 치킨을 데워 먹고 엄마에게 눈 맞춤 한 번 없이 쓸쓸하게 학교를 가는 모습이 문제라고 지적한 것인데 거기에 대해서 전혀 문제인식이 없는 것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둘째에 대한 이야기를 직접 남긴 글도 확인이 가능했는데요. 시월 이십육일에 올라온 글에서는 열한 살 둘째 아들이 욕을 했고 그 소리에 기상을 했다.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욕을 왜 하냐고 물으니 아이템 좋은 게 안 떠서 그랬다고 답을 했다. 며칠 전 심리 상담에서 내가 너는 없어도 된다고 남편과 재결합을 고민할 때 너 때문에 다시 집에 돌아오기 싫었다고 얘기를 해서 상처받았다며 아이가 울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남편과 둘째는 본인들이 미움받는 원인을 모른다. 나도 사람이다. 나를 버리고 바람핀 남편과 나를 끊임없이 힘들게 하는 아들을 마냥 사랑할 수는 없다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애들 엄마로서 자리를 지키는 것에 둘 다 감사할 줄 모르기 때문에 속 터지는 밤이라고 글을 작성했습니다. 이 글을 읽으면서 물론 새벽에 일어나 욕을 하며 게임을 하는 아이가 사랑스러울 수 없는 부분도 인정이 되고 열받는 것도 사실이겠으나 아이에게 이 정도로 상처 주는 말을 어른이 해놓고 아이가 행동의 원인을 제공했으니 엄마도 사람이라서 미운 것이 당연하다. 그래서 전혀 미안한 감정을 느끼지 않는다는 것이 김별 씨의 논리인데 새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 성숙한 점은 찾아볼 수가 없고 아이에 대한 태도에 일말의 관용도 느껴지지 않아 아이가 정말 숨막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 스레드에는 남편에 대한 그녀의 입장도 더해졌습니다. 십이 년간 매일 술 먹고 바람 두 번에 다수의 외도 정황과 자살쇼까지 했었다며 합의하에 별거를 한 것이고 다른 남자와 동거하다가 혼자 살 집까지 구해두었었는데 다시 돌아오도록 간곡한 부탁이 있었고 하지만 여전히 바뀐 게 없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혼숙려캠프 새로운 소식 있으면 또 찾아오겠습니다. 구독하시고 좋아요도 한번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